자, 이제 세 번째로 단내림을 위한 목공 작업의 순서입니다. 자, 시스템 에어컨 시공에서 단내림은 단순히 이제 미관을 위한 천장 구조 변경이 아니고 배관, 드레인, 전선 등 각종 설비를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배치하는 필수 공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아파트나 주택 등에서 천장 속 공간이 이제 제한적인데요. 이때 이제 별도의 공간을 확보해서 배관과 드레인 배관이 지나가도록 확보해주는 그러한 시공 자체가 단내림 시공이라고 저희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배관의 손상이나 눌림을 방지하고 드레인의 구배 확보와 또는 배수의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단내림을 하는데, 최근에 이제 새로 개발되어서 나온 실내기 설치되는 부분만 내려오게 해서 설치하는 즉 인테리어 핏 키트나 또는 슬림 매립 키트를 사용해서 시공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시공은 이제 고객님의 니즈에 맞게끔 선택을 해서 시공하면 되는데, 다만 이제 부분 시공은 천장고가 적어도 110에서 150mm 공간이 확보되어야 이런 인테리어 핏 키트나 또는 슬림 매립 키트를 사용해서 부분 시공으로 설치할 수 있다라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단내림과 또는 부분 단내림은 아파트의 구조 또는 공간 확보 이런 것 등에 의해서 선택되어야 할 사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네 번째 이제 테스트하고 도배로 마무리하는 그런 작업입니다. 이제 선배관이 완성이 되고 나면은 실내기까지 부착하고 실내기와 실외기 연결 상태를 이제 점검하는 등 이런 전체적인 작동에 대해서 테스트를 저희들이 합니다. 이제 냉방 또는 난방, 제습 등 각종 이제 모드별로 작동 상태를 저희들이 이제 확인합니다. 또한 풍량, 온도, 통신 상태 등을 저희들이 이제 세밀하게 또 검수하고, 또한 저희들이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질소를 가압을 해서 배관 연결 부위에서 누설이 되는지에 대해서도 저희들이 checking을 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이상이 발생하게 되면은 저희들이 즉시 현장에서 보완 작업을 해서 모든 작업을 완벽하게 이제 저희들이 완료하게 됩니다. 자, 이후 이제 도배 단계에서는 이제 단내림 목공 작업을 한 부분에 대한 도배와 또는 이제 시공 시 필요했던 천장 개방부에 대한 도배를 통해서 깔끔한 마무리 작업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고객님에게 시스템에 대한 조작법과 또는 이제 필터 관리 등에 대해서 저희들이 안내하게 되면은 전반적으로 이제 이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마무리가 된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시스템 에어컨은 시공을 하면은 적어도 이제 한 15년간은 계속해서 사용해야 될 그런 설비입니다. 그만큼 이제 초기 설계와 시공 품질이 향후 냉난방의 효율과 유지 보수의 편의성, 심지어는 소음 수준까지도 좌우하게 된다고 보는데요. 자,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의 진짜 기술력의 차이가 만들어지는 것처럼 시스템 에어컨의 작업은 그러한 꼼꼼함과 기술력의 공정이 절대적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단순히 제품의 성능만을 그래서 볼 것이 아니라 100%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만드는 프로세스의 완성도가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죠. 저희 AI 공조는 이렇게 수많은 시공을 하면서 기술력도 축적이 되었고 경험도 상당히 많이 축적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고객님들의 공간 구조라든지 또는 라이프 스타일에 가장 적합한 맞춤형 시공을 하는 업체라고 저희들은 솔직히 자부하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배관 하나 또는 타공 하나에도 철저한 기준을 지켜서 시공하는 이유, 자, 그것이 바로 시스템 에어컨 시공의 진짜 프로세스라고 저는 말씀드립니다. 아무쪼록 시스템 에어컨 시공에 대한 궁금증이 조금이라도 여러분들한테 제 설명으로 해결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일교차가 큰 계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건강에 항상 잘 챙기시고 다음 시간에는 더욱더 유익하고 재밌는 정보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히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